진짜 뼛속까지 개운하게 청소하고 싶은 분들은 일단 이 영상 저장하세요.
저는
독한 세제 일도 사용하지 않고 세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박멸시킬 수 있어요. 어떻게? 고온수와 백 도씨의 살균 스팀만으로도 땀자국이나 아이들 소변 실수한 자국이 남아있는 침대 매트리스, 잦은 사용으로 얼룩덜룩 더러워지고 쾌쾌한 냄새가 나는 패브릭 소파나 의자, 떨어진 음식물로 오염이 자주 되는 거실 러그. 어? 근데 저렇게 물만 뿌려놓으면 축축해서 어떡해?
음,
걱정 붙들어 매세요. 무려 만 육천 파스칼의 흡입력으로 침투된 물을 강력하게 빨아들여서 빠른 건조가 가능하고 얼룩 없이 완벽하게 마무리까지 해줍니다.
더욱 와, 물 더러워진 것 좀 보세요.
아, 내가 이런 곳에 몸을 부비고 살았다니. 아, 언니들 뼛속까지 개운한 느낌 맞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청소하면서 흡입한 이물질이 호스에 남을 수 있는데 이건 셀프 클리닝 모드가 있어서 노즐만 바꿔주면 완벽하게 호스를 청소해줘요.
호스가
호스가 투명하니 오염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직관적이고 손쉬운 사용으로 우리 부모님들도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거
정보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알림 남겨주세요.